주어진 은혜, 주어진 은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셉과 마리아는 호적을 등록하기 위해 고향인 베들레헴으로 가게 되었어요. 그곳에는 요셉과 마리아처럼 호적을 위해 베들레헴으로 온 사람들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요셉과 마리아가 쉴 만한 곳은 이미 꽉 차버리고 말았어요. 아이가 곧 태어날 때였던 마리아였지만 마리아와 요셉은 쉴만한 방을 구할 수가 없었어요. 아마 요셉은 사람들에게 부탁했을 거예요. 임신 중인 아내가 있습니다. 혹시 방을 양보해 주시면 안 될까요? 하지만 그곳에 있던 그 누구도 요셉과 마리아에게 방을 양보해 주지 않았어요. 결국 요셉과 마리아는 가축들이 지내는 뜰로 가게 되었고요. 우리를 구원해 주실 예수님은 바로 그 뜰에서 태어나시게 되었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가축들의 먹이통에 누이시게 되었어요. 이렇게 우리를 구원해 주실 예수님은 냄새나고 더러운 곳에서 태어나게 되셨답니다. 그때 예수님이 태어나신 곳 근처 들판에서 양을 치고 있던 목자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목자들 앞에 천사가 나타난 거였어요. 천사를 본 목자들은요, 너무너무 놀랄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는 천사가 목자들에게 말하는 거예요. 모든 백성을 위한 큰 기쁨의 소식을 가지고 왔단다. 오늘 다윗의 마을에 너희를 위해 구세주가 태어나셨어. 너희를 구원해 주실 분은 바로 포대기에 싸여 먹이통에 누워있는 아기란다. 그렇게 목자들 앞에 나타난 천사는요, 목자들에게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전해 주었어요. 이렇게 탄생 소식을 전해주더니요, 갑자기 그 천사와 함께 많은 하늘 군대가 나타나더니요, 하나님을 찬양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예수님의 탄생은 먼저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이었어요. 왜냐하면요, 하나님은 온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그 가운데 인간을 창조하셨거든요. 그 이후에 인간이 죄를 지었고요. 그 이후에도 죄를 지은 인간들 이후에도 인간들을 구원해 주시기 위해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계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죄에 빠져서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들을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계획하시고 준비하셨어요.
그리고는 정확한 하나님의 때가 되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내려보내신 것이었어요. 따라서 수천 년에 걸친 이 구원의 계획이 드디어 결실을 맺는 순간이 되었던 것이었어요. 그 결실의 순간은 바로 예수님의 탄생, 바로 지금 이 순간인 것이에요. 예수님의 탄생 소식은 그 누구보다도 하나님 아버지께서 기뻐하시고 또 기뻐하실 만한 소식이었을 거예요. 이렇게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영광인 이 천사들의 찬송은요, 두 번째로는 땅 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평화라고 선포하고 있어요. 평화는요, 바로 이 땅에서 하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누리는 행복이며 하나님이 주신 선물인 거예요. 우리 친구들 에베소서 2장 8절 말씀 우리 챈트로 외워봤었는데 기억하고 있나요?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맞아요. 평화는요, 모든 사람들에게 다 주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오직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에게만 주어지는 것이에요. 자, 여기서 기뻐하심이란 무엇이냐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의미하는 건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구원의 은혜는요, 모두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사실이에요. 에베소서 2장 8절 우리가 외워본 말씀처럼요, 사람의 노력으로 되는 것도 아니고 사람이 원한다고 해서 되는 것도 아니고 오직 하나님의 기쁘신 뜻에 따라 우리를 구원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에베소서 2장 8절 말씀 외워볼까요? 시작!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우리가 외워봤던 이 말씀처럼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은 그저 우리에게 주어지는 선물이라는 사실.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것은요, 다 선물이에요. 우리에게 주어진 건강한 몸, 사랑하는 가족들, 친한 친구들, 그 밖에 주어진 모든 것들이요, 다 선물이라는 거예요. 천사들이 기쁜 소식을 전해주었던 것처럼 우리는 주어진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들인 거예요.
또한 가장 중요한 은혜의 선물은 바로 꼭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바로 구원의 은혜인데요. 가장 중요한 구원의 은혜를 누리는 방법은 바로 믿음이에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우리가 외워본 것처럼요, 믿음으로 우리는 그 구원의 선물을 누릴 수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우리 친구들, 우리에게 주어진 은혜를 우리는 이미 그 주어진 은혜 가운데 살아가고 있음을 꼭 기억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또한 그 은혜는 우리에게서부터 시작하는 것이 아닌, 나로부터 말미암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선물이 우리에게 매 순간 주어져 있음을 기억하며 그 은혜 가운데 그 사랑과 은혜를 꼭 누릴 수 있는 믿음으로 그 사랑과 은혜를 누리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말씀 퀴즈 풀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냄새나고 더러운 가축 우리에서 태어난 아기는 누구인가요? 냄새나고 더러운 가축 우리에서 태어난 아기는 누구인가요? 두 번째입니다. 천사들이 전해준 큰 기쁨의 소식은 어떠한 소식이었나요? 천사들이 전해준 큰 기쁨의 소식은 어떤 소식이었나요? 네, 마지막 세 번째는요, 우리 부모님과 혹은 선생님들과 함께 나누어 보는 시간이에요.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은혜는 어떠한 것들이 있을까요? 부모님과 함께 내가 받은 은혜는 무엇이 있는지 한번 나누어 보아요. 우리 친구들, 우리는요, 이미 너무나도 많은 하나님의 선물, 은혜에 주어진 은혜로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우리에게 어떤 은혜들이 주어졌고 어떠한 사랑을 받으며 살아가는지를 한번 부모님과 혹은 선생님들과 나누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